오늘 기도회는 갈라디아서 5장 6절 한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쓸모없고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우리에겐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한 두 주 동안 우리 가정교회에 앞으로 나갈 방향을 초점에 맞춰서 설교를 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할 길은 그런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론적으로는 옳지만 현실적으로는 실현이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세기 갈라디아 교회 이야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처음 세운 이방인 교회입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믿음을 지키고 성장시킨 모범적인 신약교회이죠. <clears throat> 터키 지역을 여행을 한번 했었는데 거기에 그 굴이 있어요. 지하 굴, 교회가 있던 자리. 로마 황제 핍박에 맞서서 굴을 파고 토굴 속에서 신앙을 유지했던 유적지가 있는데 바로 그 지역이 갈라디아 교회가 있던 지역입니다. <clears throat> 그 지역은 석회암이 많아서 비교적 굴을 파는 데 용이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토굴을 파고 모임을 갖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맛본 자유를 유지하기 위해서 땅 토굴까지 파고 그 속박으로부터 피해서 신앙적인 분투를 한 것입니다. 당시에 그 바울이 처음 그들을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고 4개월 있다가 교회를 떠났는데, 그로부터 1, 2개월은 비록 바울이 떠났더라도 그 성도들은 그야말로 황홀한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거의 매일 만나서 주중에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를 했고요. 아까 자매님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얘기들을 그와 유사한 또 그보다 더 극적인 많은 얘기들을 한 거죠. 결들이 모여가지고. 그래서 매우 교회는 활기가 찼고 그랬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간증도 좀 시들해지고 또 형제들 간에 또 다툼도 있었어요.
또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 지적을 한다거나 또 깎아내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인간들의 모임인데 그게 왜 없겠습니까? <clears throat> 이런저런 일로 형제간 다툼도 생겼고 또 이를 중재하고 관리할 만한 지도자도 딱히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성령님의 음성에 잘 민감하게 순응해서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해온 교회입니다. 바울이 다시 방문하기까지 수년 동안 그들은 뚜렷한 지도자 없이 믿음의 공동체를 지속했는데요. 이것이 바울 서신에서 성도 간의 권면의 말씀이 그렇게 많은 이유인 겁니다. 당시 초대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서신을 통해서 성도들 간에 서로 어떻게 하라, 서로 어떻게 하라는 권면이 매 서신마다 이렇게 많은 겁니다. 비단 갈라디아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 마케도니아 지역에 데살로니카라든가 이런 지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 서신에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권면은 개인 영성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모두가 다 믿음 공동체에 필요한 그 항목들입니다. 성경을 그렇게 봐야 이 모임이라는 것이 정말 귀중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보기 싫은 사람 안 보면 그만이지, 내 혼자 신앙생활 하면 그만이지 하고 성경을 펴서 개인 영성을 쌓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차선의 책은 될 수 있어도 최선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원래 목적이 공동체를 위해서 주신 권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가 기독교를 많이 박해를 했죠. 더 거세졌습니다. 근데 그것이 오히려 성도들 간의 결속력을 다지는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도 오히려 박해 때문에 그들은 더 단결이 됐습니다. 모임에 대한 공격은 그런 외적인 핍박이 아니고 또 형제들 간의 다툼도 아니었습니다. 제일 위험한 공격은 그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오는 그 공격이었는데, 이것은 교회 정체성을 아예 흔들어 버리는 그런 공격이었어요. 소위 예수 믿는다 하는 유대인이 이제 그들을 찾아갔는데, 바울은 이들을 가짜 형제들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바울을 아주 위험한 인물로 낙인을 찍고, 그래서 그가 주창하는 자유의 복음, 그러니까 바울이 주제 선포하는 이 복음, 이 자유로운 복음을, 이것은 아예 유대교 신앙을 뿌리채 뽑아버리는 것으로 이렇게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아주 지독한 이단자로 낙인을 찍고 없애려고 했죠. 심지어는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겠다는 살인서약까지 하는 자들이 나왔을 정도입니다. 이런 극렬한 반대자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와서 성도들을 뒤흔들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들은 바울을 음해함으로써 교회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파송되지 않았다. 또 예루살렘 교회도 지키는 그러한 기본적인 정결 예식도 그는 무시했다. 그리고 그 과거 행적이 그리스도인을 죽이고 핍박했던 자이므로 결코 신뢰해서는 안 된다. 이 세 가지 주장이 주요 공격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죠. 뒤늦게 이 소식을 안 바울은 격분해서 쓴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이 서신이 신약 성경에서 가장 일찍 쓰여진 것인데 아직 사복음서조차 기록되지 않은 상황이었죠. 사복음서는 그로부터 10년 후에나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서신 한 편을 가지고 10년 동안 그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이 다 돌려가며 읽었으니까요. 거의 성경으로 알고 그걸로 신앙생활을 했던 거죠. 그러므로 신약교회가 만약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지 그 방향성을 잃고 헤맨다면 먼저 갈라디아서를 읽고 그곳에서 방향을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갈라디아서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방향이 나오거든요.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켜서 의로워지려고 하는 것은 저주 아래 놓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이 왜 필요한가? 그것은 메시아께 백성들을 인도하기 위한 역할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거울을 보고 얼굴에 묻은 때를 알듯이 율법으로 자신이 죄인임을 정죄받는 것이죠. 그래야 구원의 필요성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피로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다는 복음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이 교회가 세워지면서 처음으로 선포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 당시에는 신약성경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전혀 없었어요. 전부 그 사도들의 그 구전으로 들은 것이 전부인데, 그래도 서신 형태로 나타난 성경에 우리는 은혜로 하나님이 가족이 되었다라고 선언하는 성경을 그들은 읽고 감격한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고 말한 것도 갈라디아서가 맨 처음입니다. 아빠라는 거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이 갈라디아서 처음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이루어졌음이 선포되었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얽매인 것들에서 자유를 얻은 것이다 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강력하게 그 자유를 선포한 겁니다. 너희들은 나와 같이 자유인이 되라. 예, 바울은 엉터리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에 대하여 바울은 나처럼 되라, 자유인이 되라. 뭐를 더해야 된다느니 무슨 절차를 밟아야 된다느니 하는 모든 사람들의 규칙에 매이지 말라고 강력하게 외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21세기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외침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마치 복음을 오래 들어서 마치 복음의 아주 높은 수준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복음을 몰라요. 복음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21세기 사람들도 여전히 뭘 얽매이는 게 많습니다. 뭐 교리로 얽매이고 뭘 얽매이고 무슨 명분으로 얽매이고 별의별 것으로 다 얽매여서 그리스도인에게 자유가 없어요. 복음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을 바울은 하갈에서 난 이스마엘과 사라에게서 난 이삭을 비교하면서 설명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유업을 물려주신 것처럼 자유로운 여자 사라에게서 난 아들이 곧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아들. 얼마나 자유를 강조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자유 자유 하니까 그냥 건성으로 들으시면 안 되고, 갈라디아 교회의 메시지는 전부 자유에 대한 선언인 겁니다. 이스마엘이 아무리 잘해도 그는 종의 자식이거든요. 사라가 난 이삭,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아들과 그와 같이 우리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자유로운 성령의 역사로 거듭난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 있을 때 바로 하나님의 유업을 은혜로 받을 수 있죠. 바로 이 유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겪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유를 누리는 것이 바로 그분의 희생을 헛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유를 누려야 됩니다. 자유를 누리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희생을 헛되게 한다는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21세기 교회는 과연 바울이 외치는 이 순수한 복음 안에서 자유를 가지고 있는가? 저도 한 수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교회에서 자유로움을 느끼는 것은 잠깐일 뿐이고 내내 자유롭다고 느끼지를 않았어요. 그거는 누구가 어떤 잘못했다가 지적하기 이전에 크게 봐서 잘못된 겁니다. 21세기의 교회가 크게 잘못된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 자유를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얽매이는 종교 틀, 그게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위치하고 있는지 이 시점에서 되묻어야 됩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가 위기에 닥쳤을 때 그들이 위기를 잘 견디기 위해서 바울은 고심하면서 편지 쓰려고 펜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정말 기도했습니다. 이 중요한 때 무슨 테마를 가지고 편지를 쓸 것인가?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그거는 그 절박한 상황으로 봤을 때 그 위기에서 그들을 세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성령께서 농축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 보면 돼요. 그게 제가 쭉 설명한 그 내용입니다. 우리는 건성으로 들었죠. 배경을 알고 들으면 갈라디아 그 서의 그 메시지는 매우 절실한 것입니다. 교회가 없어지느냐 다시 세워지느냐의 그 길목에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입니다. 복음 안에 있는 자유를 깊이 아는 것이 위기에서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지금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 없는 자유는 없습니다. 또 자유 없는 사랑도 없어요. 자유와 사랑은 거의 동격입니다. 서로 사랑한다고 하면서 상대방을 억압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죠. 그래서 자유와 사랑, 억압하지 않는 자유, 그리고 서로 주고받는 사랑, 이것은 항상 같이 갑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바로 이 악한 세력들과 싸워 이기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비결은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주어진 자유의 힘을 꼭 믿으시고요. 본인 스스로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또 우리 지체들끼리 자신의 자유를 사랑으로 서로 섬기면서 결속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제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형제들을 무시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형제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사소한 문제로 서로 격분하지 말고 다른 형제가 좀 잘 한다고 또 잘 나간다고 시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모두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들로부터 이런 소리를 듣죠. 열 손가락 깨물면 아프지 않는 손가락이 없다고 하는 말. 이것은 부모는 자식들을 다 사랑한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에게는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녀가 있다면 결코 관심이 없으신 것이 아니고 누구보다도 그 성도를 하나님은 가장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를 잘했거나 잘못한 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관계를 끊는다거나 소원하게 하셨다면 하나님은 애초에 우리를 향해서 자녀이니 은혜니 사랑이니 이런 미사여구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이런 그 은혜를 얘기하시고 사랑을 얘기하셨다면 우리는 완전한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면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 능력이 아예 없죠. 우리가 사랑이 그렇게 빈곤하고 인색하다는 얘기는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못 깨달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사랑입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부분은 믿음의 가족에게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서로 믿음의 공동체는 더욱 결속을 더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었다는 사실을 배웠다면 우리에게 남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해주셨지 않습니까? 아들을 주신 이가 무엇을 더 아끼겠냐고 하신 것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고 기다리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자유를 얻었고 은혜를 얻었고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보장도 받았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귀중한 자유를 주신 분에게 다시 육신의 이 일로 그 귀한 자유를 낭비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당연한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인이 이런 은혜를 받았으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 굳이 설교하지 않아도 알잖아요. 그렇죠? 설교하지 않아도 돼. 그동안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간단한 메시지를 설교를 많이 들어야 이걸 실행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일주일에 주일날도 벌써 3번이나 설교를 듣지 않습니까? 수요일날도 또 와서 설교를 듣고 새벽마다 또 설교를 들어요. 이제 그런 것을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너무 말씀을 많이 듣는다 이거예요. 왜 말씀을 많이 듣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말씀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것이 말씀을 들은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을 그렇게 거기까지 왔어요. 모든 프로그램을 다 참여해요. 그러나 그 사람은 하나도 인격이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분명히 말씀을 듣고 실행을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말씀을 계속 들어야만 되는 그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큰 자유를 얻고 은혜를 얻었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실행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을 실행에 옮겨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작게 하고 뭐 자유롭게 한다는 것이 다른 뜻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그동안 너무 실행에 옮기는 것을 안 했다 이거예요. 자, 실행을 옮긴다 하니까 여러분 부담을 팍 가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고 서로 나누는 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요. 그걸 안 한다는 거죠. 그거 하는 시간에 설교만 듣는다는 거죠. 그것이 오늘날 교회에 제가 경험한 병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복음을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큰 은혜를 받았는데 만일 그렇게 하면 우리가 사용한 바로 그 능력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웃을 섬긴다는 것을 부담스럽게 여길 필요는 없어요. 마음을, 그 미움의 마음을 바꾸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바라보는 데서 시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대화를 하는 데서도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웃을 섬기는 것이고 뭐 큰 일을 시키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가 구원받은 사람처럼 행동하라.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가져라. 사람을 원수처럼 이렇게 미움을 가지고 살지 마라. 이것이 섬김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를 얻은 우리가 어떻게 책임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말해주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한사랑 가정교회 성도들은 제대로 복음을 알고 남은 여생을 이제 더 이상 종교에 빠지지 마시고 자유인으로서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